분노할 필요는 없다. 널 모욕한 게 아니.
날 추방했지 않습니까, 세나리우스님?
아니, 여기 머물러도 좋다. 하지만 난 네 스승이 되지 않겠다. 계속 대자연에 대해 배우고 싶다면 네 형에게 가르침을 받아라.
그러면 제가 스승이 아니라 초보자에게 배워야 한다는 겁니까?
존중하는 법을 배워라. 말퓨리온이 첫 번째 드루이드가 되는 건 성실한 제자이기 때문이다. 넌 그렇지 못하고. 이 길을 걸으려면 희생이 필요하다, 일리단. 네가 아직 배우지 못한 것이지.
동생아.